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속 영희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녀는 다운증후군을 가진 화가이자 작가, 그리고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해온 삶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만나볼 우리 동네 셀럽을 만나다 9화 주인공은 세상을 향해 용기 있게 걸어가고 있는 예술가 정은혜 작가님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선 여기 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니얼굴 은혜씨 작가님이고 우리들의 블루스 한지민 쌍둥이 맡은 이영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셨죠? 시드니 가서 전시회도 하시고.
그때는 호주 갔을 때 시드니에서 니얼굴 영화도 사람들이 영화를 보시고 또 행사도 있었어요. 복지관에서 근무할 때가 있었고 김봉준 해변님께서 은혜씨 화가 되세요라는 소원지에 써주셨는데 그때부터 작가가 된 거고 엄마 화실에서 그림을 그렸어요. 손님들 중에 제가 그림을 그리면 그 사람들이 저를 기억해요. 항상 생각해 주니까. 2006년에 5개의 시선에서 제가 여주인공으로 출연을 하였고 노희경 작가님이 제 영화를 보시고 서촌 서울에서 개인 전시를 하고 있었고 찾아오신 거예요. 저를 보고 싶어 해서 그때부터 인터뷰를 했었고 그래서 이 드라마에 당주인공으로 섭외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제주도로 가서 한지민 배우하고 김우빈 배우하고 같이 촬영을 했던 거예요. 카메라를 안 보고 아예 안 봤어요, 그냥. 그리고 뭐 밝기 조명도 안 봤어요, 아예. 안 보고 그냥 한 거예요. 맞춰서. 옆에 지민 언니가 옆에서 도와주고 했던 거예요. 네, 근데 그 대본도 노 작가님이 녹아서 하신 거예요. 연기를 하면서 어? 저게 뭐야?
나네? 나는 나네? 이게 보였어요. 저는 저 혼자 그린 게 아니에요. 동료들과 다 같이 그림 그리면서 돈도 벌고 있어요. 뭐 같이 점심도 먹고 같이 커피도 마시고 잘 지내고 있고요. 우리처럼 동료들과 같이 일을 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일을 하면서 돈도 벌고 동료들과 같이 또 산책도 하고 뭐 대화도 하고 그리고 썸, 연애, 결혼하면 좋겠어요. 엄마, 26살에 나를 낳았지? 따뜻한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고 나를 걱정해주는 엄마가 나 덕에 살고 있잖아. 하늘만큼 땅만큼 많이 사랑하지. 이거야. 그리고 오빠가 나한테 다가온 건 나한테 손 잡는 거 고마웠어. 그리고 설레했어. 나를 아껴서 고맙고 나를 사랑해서 고마워. 자기야 사랑해.
이상으로 은혜 작가님 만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작가님 감사합니다.